정승의 이원익을 낙점하였다.
이원익, 기자헌, 정창현을 복상하였는데 이원익을 낙점하였다.
영의정 이원익에게 전유하라는 정교.
정교하기를 영의정 이원익에게 사관을 보내어 전유하라 하였다.
역괴 광창부원군 이이첨 등을 붙잡았다.
역괴 광창부원군 이이첨 및 그 아들인 대사 성 이대엽, 전승지 이홍엽, 공조 참의 이익엽을 붙잡았다.
옥당이 도승지 이덕형을 채차할 것 등을 청하는 차자를 올렸다.
옥당의 차자는 도승지 이덕형은 채차하고 좌승지 유진증은 삭탈하기를 청하는 일이었다.
경연의 신하를 모두 차임할 것을 청하는 옥당에게
또 아뢰기를 새로 즉위한 초기에 경연의 신하가 없어서는 안 됩니다. 부수찬 이명한이 차지해서는 안 될 자리를 홀로 함부로 차지하고 있으니 결원을 모두 차임하소서 하였다.
이조판서 이광정이 채차되었다.
이조판서 이광정이 사직하여 채차되었다.